이전에 별 다섯 개 내민 국밥집을 향한다. 암뽕과 내용물에 따른 국물의 변화가 궁금했는데 이왕이면 국물이 아주 내 취향인 이곳을 선택했다. 오 분 내외로 국밥이 도착했고 암뽕 삼분지 이, 고기 나머지 들었다는 걸 확인 후 수저로 암뽕을 만지작거린다. 가장 먼저 파악한 건 미끈거린다는 것. 표면이 반들반들하다 보니 젓가락이 미끄러지기 일쑤였다. 국물을 하기 전 부추 양념이 너무 이상했던 게 기억나 냄새 맡고 먹으려다가 관둔다. 첫 국물. 역시 국물 느낌이 다르다. 새우젓 휘젓고 국물을 음미한다. 국물 자체는 괜찮은데 살점에서 우려나온 감칠맛 혹은 지방질이 없어져서 맛이 부족하다. 끌거리는 암뽕맛을 느낀다. 첫인상은 내장과 비계 사이쯤에 있다는 감상. 계속해서 먹다 보니 이빨에 구를 때도 미끈한데 씹으면 탱탱하면서도 쫀득한 질감에 암뽕 특유의 향이 느껴진다. 막창 같기도 한 그 느낌에 암뽕은 내 취향이 아니라는 걸 확실히 알게 된다. 조금 먹었을 때 몰랐는데 각 잡고 먹으니 질린다. 그래도 국물 맛이 괜찮았기에 부추 제외 싹 다 마무리하고 사장님께 묻는다. 액젓과 양념인데 안 넣으면 맛없다고 하신다. 네, 지금은 냄새 때문에 부추를 아예 못 먹을 지경인데 말하면 양념 빼주신다는 답변을 받고 오는 길에 순대국밥 먹었다. 국물 색감을 보고 맛의 변화를 짐작하며 첫 국물을 먹고 탁해진 맛을 감지한다. 암뽕국밥 국물의 경우 감칠맛 혹은 지방질이 부족한 느낌이었는데 순대국밥은 거기에 순대 특유의 한약재 맛이 추가되어 국물이 확 달라졌다. 순대 한 점씩 먹으며 맛 자체는 괜찮다고 여기지만 쓰고 짠맛이 추가된 국물의 변화를 맛보니 순대 맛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했다. 먹는 중간에 부추 양념 냄새가 국물 먹는 게 느껴져 인상 찌푸리며 저 멀리 쟁반 밖으로 버렸다. 부추 양념 진짜 이대로 쓸 건지 심각히 고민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 누린내급으로 식사에 방해된다. 어쨌거나 이걸로 확실히 알겠다. 내 취향은 계속해서 돼지국밥일 것이라고. 돼지국은 돼지고기와 만났을 때 가장 빛난다는 걸 확실히 깨달았다. 이 셋을 관통하는 핵심은 뭘까? 아마도 돼지고기에서 풀리는 지방질 아닐까? 고기에서 지방질이 우려나옴과 동시에 지방질 풀린 국물이 다시 고기에 배어 한층 승화된 맛을 맛볼 수 있기에 나는 돼지국밥이 더 좋다.